안녕하세요, 백다장입니다. 오늘은 수륙양용 내부 구조, 그 다음에 그 작동 방법 일부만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보시면은 지금 모니터가 그냥 이렇게 보이네요. 어떤 게 전방을 볼 수 있는 큰 모니터가 있고, 그 다음에 바퀴 구동을 볼 수 있는 모니터가 있고. 자, 보시기에 화려하죠? 무슨 항공장비 같죠?
네, 질문해 주세요. 유압은 어떤 거예요?
그 수륙양용을 작동시킬 수 있는 박스입니다. 요게 지금 전진, 후진, 뭐 좌우 방향을 틀 수도 있고 조이스틱으로 이렇게 움직입니다. 간단하게 이제 뭐 요게 이제 악셀레이터, 빨리 가고 싶을 때, 그 다음에 뭐 앞쪽 바퀴 구동하는 올렸다 내렸다 하는 이런 장치가 있고, 그 다음에 뭐 냉각팬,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시동 장치. 간단하게 보면 이렇게 초크 당긴 상태에서 걸면은 바로 시동이 열립니다. 그 다음에 악셀레이터, 항공기하고 똑같죠 뭐. 자, 이렇게 작동되고요. 뭐 일반 배들이 다 있는 거, 뭐 이런 핸들이라든가 컨트롤은 다 있으니까요. 그 다음에 뭐 이제 작동하는 스위치들, 마이크도 됩니다. <laughs> 이게 빌지에다 연결했던가? 후진, 전진. 빨리 하면 빨리. 네, 이제 내부 한번 봐볼게요. 이렇게 하면 선실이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또 하나의 첨단 장비 민코타입니다. 작동태?
자, 방향도 틀 수 있고요. 뒤에 보면 헤드 이렇게 밑으로 내리기도 하고, 이 상태에서 anchoring도 가능하고, 그럼 프로펠러도 돌립니다. 이렇게 돌아가.
오, 이게 어떤 역할이에요?
배를 정박시키거나 아니면 조류가 거셀 때, 조류가 빠를 때 이 조류의 속도에 맞춰서 배를 동조를 시켜줍니다. 그래서 바다 한가운데서 정박을 세워놓을 때 앙카를 내리지 않고 제가 앙카 기능도 하고. 첨단 장비죠. 그렇지. 시가 500만 원. <laughs>
이렇게.